성도님들 안녕하십니까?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사무엘하 4장입니다. 사무엘하 4장은 이스보셋의 죽음을 기록한 장입니다. 3장에서 아브넬이 죽은 후로 공포에 질려있던 이스보셋은 부하 군장들에게 암살을 당하게 됩니다. 그의 적은 다윗이 아니라 내부에 있었습니다. 본장의 전반부는 이스보셋이 암살당하는 사건이고 후반부는 다윗이 이스보셋의 암살자들을 심판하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역사상 어느 때든지 정국의 혼란을 틈타 자기의 안정과 부귀를 추구하는 기회주의자들이 배반과 암살을 저지르는 일들은 많이 있었습니다. 암살자들은 다윗이 당연히 기뻐하고 그들에게 큰 상을 내릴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그런 종류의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다윗은 그들을 처벌한 것은 단순히 사울 왕가의 추종자들의 마음을 얻기 위함이 아니었습니다. 불의를 미워하고 불의를 행한 자들을 용서하지 않는 것이 그의 성품이었기 때문입니다. 사무엘하 4장 1절입니다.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이 아브넬의 헤브론에서 죽었담을 듣고 손맥이 풀렸고 온 이스라엘이 놀라니라. 아브넬은 이스보셋에게 두려움의 대상이기는 했지만 그의 권력의 기반이었습니다. 아브넬 없이 그의 왕좌를 유지하기는 어려웠습니다. 아브넬이 자기를 배반하고 다윗을 만나러 헤브론에 갔다가 죽었다는 사실에 충격을 받은 이스보셋은 아브넬의 운명에서 그의 미래를 보고 두려움에 떨었을 것입니다. 아브넬이 헤브론에서 다윗과 협상을 벌이던 중 살해당했다는 소식에 온 이스라엘도 놀랐습니다. 다윗을 대항하던 사울 왕가의 마지막 세력이 무너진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무엘하 4장 4절입니다. 사울의 아들 요나단에게 절뚝발이 아들 하나가 있으니 이름은 므비보셋이라. 전에 사울과 요나단의 죽은 소식이 이스르엘에서 올 때에 그 나이 5살이었는데 그 유모가 안고 도망하더니 급히 도망함으로 아이가 떨어져 절게 되었더라. 이스보셋이 암살당하는 장면에 갑자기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의 이름이 등장하는 것은 이스보셋의 마땅한 후계자가 없다는 것을 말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이스보셋에게는 아들이 없고 조카가 한 사람 있었는데 그는 다리를 저는 사람이어서 왕위를 이어가기에 적당치 않았다는 사실을 말하고 싶었을 것입니다. 므비보셋은 후에 그가 요나단의 아들임을 알게 된 다윗의 극진한 대접을 받게 됩니다. 다윗은 요나단과의 우정을 끝까지 지킨 자였습니다. 요나단은 죽었지만 그 우정을 통해 아들에게까지 선을 행하는 모습을 통해 우리의 선함과 선행의 끝이 어디인지 생각해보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무엘하 4장 7절에서 8절입니다. 저희가 집에 들어가니 이스보셋이 침실에서 상 위에 누웠는지라. 저를 쳐 죽이고 목을 베어 그 머리를 가지고 밤새도록 아라바 길로 행하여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 왕에게 이스보셋의 머리를 드리며 고하되 왕의 생명을 해하려 하던 원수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의 머리가 여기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오늘 우리 주 되신 왕의 원수를 사울과 그 자손에게 갚으셨나이다. 그들은 밤새도록 아라바 길로 달려 헤브론의 다윗에게 갔습니다. 아라바 길은 이스보셋의 근거지였던 마하나임에서 헤브론으로 가는 지름길이었고 약 95km가 되는 먼 거리였습니다. 레갑과 바아나는 군장들이었기 때문에 말을 타고 전속력으로 달렸을 것입니다. 그들은 다윗의 칭찬을 받고 상을 받을 기대에 부풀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열심히 달려간 것은 그들의 죽음을 재촉했을 뿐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이스보셋을 죽인 이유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의 사업을 옹호하고자 하는 것이 신속한 암살의 동기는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다윗의 유익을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서가 아니라 그들 자신의 이익을 추구하였기 때문에 이스보셋을 죽인 것이며 그들의 말이 다윗에게 감사의 정신을 일으켜 상당한 상급을 받으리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상급이 아니라 형벌을 받아 마땅한 범죄를 저지른 것이었습니다.
오늘 우리의 모든 생각과 행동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의 구속사업을 바르게 옹호하는 삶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개인적인 욕심이나 야망이 있어서는 안 됨을 기억하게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암살자들이 속력을 내어 달리면 달릴수록 그들의 죽음이 재촉될 뿐이었던 것처럼 우리의 삶이 빨리 달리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무엇을 위하여 달리는 것인지 우리 함께 생각해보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무엘하 4장 9절에서 12절입니다. 다윗이 브에롯 사람 림몬의 아들 레갑과 그 형제 바아나에게 대답하여 가로되 내 생명을 여러 환난 가운데서 건지신 여호와의 사심을 가리켜 맹세하노니 전에 사람이 내게 고하기를 사울이 죽었다 하며 좋은 소식을 전하는 줄로 생각하였어도 내가 저를 잡아 시글락에서 죽여서 그것으로 그 기별의 갚음을 삼았거든 하물며 악인이 의인을 그 집 침상 위에서 죽인 것이겠느냐. 그런즉 내가 저의 피 흘린 죄를 너희에게 갚아서 너희를 이 땅에서 없이 하지 아니하겠느냐 하고 소년들을 명하매 곧 저희를 죽이고 수족을 베어 헤브론 못가에 매어 달고 이스보셋의 머리를 가져다가 헤브론에서 아브넬의 무덤에 장사하였더라. 이스보셋의 죽음으로 이스라엘 왕으로 등극하는 최대의 걸림돌이 사라진 셈이었지만 다윗은 그 소식에 전혀 기뻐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그 주인을 죽인 악한 반역자들의 도움으로 왕이 되기를 원하지 않았습니다. 다윗에게는 언제 왕이 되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떻게 왕이 되느냐가 더 중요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왕이 되고 싶었습니다. 다윗은 살인자들에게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는 사실을 있는 그대로 정확하게 그들에게 제시했고 따라서 그의 결정이 바른지 그른지 그들이 판단해야 했습니다. 이미 단죄를 받았지만 그들이 할 수 있는 대답은 오직 하나뿐, 곧 그들은 죄인이며 죽어 마땅하다는 것이었습니다. 법에 따라 사형을 집행해야 했고 피고인들은 스스로를 변호할 말이 전혀 없었습니다. 만약 우리가 다윗의 입장에 처했더라면 다윗처럼 명확하게 생각하거나 지혜롭게 판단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많은 백성들은 이 살인자들을 진정한 애국자요, 훌륭한 백성이고 친구라고 생각했습니다. 또한 진짜 살인을 최선의 국익을 위해 행했던 공의롭고 불가피한 행위로 해석을 했습니다. 살인자들은 자신들의 행위가 그렇게 해석되기를 희망하고 기대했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외면적 허상의 이면을 보아 그들의 이기적이고 악한 동기를 정확하게 바라보았습니다. 그들은 개인적인 이익에 부합된다면 살인도 주저하지 않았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만약 정세가 변화하여 다윗이 불리한 위치에 놓였다면 그들은 이스보셋을 죽인 것과 똑같이 주저하지 않고 다윗을 죽일 것이었습니다. 다윗은 이런 자들을 신뢰하지 못했고 그들에게 내려진 선고가 정당한 것임을 백성들에게 나타내었습니다. 우리는 다윗의 판결을 통해 겉으로 드러나는 외면적 거짓 충성보다 내면의 순수한 동기와 순수한 충성의 중요성을 알게 됩니다. 오늘 하나님을 향한 우리 마음의 동기가 순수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향한 진실된 충성의 삶을 사는 귀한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은 이순희 집사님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다윗을 광야와 굴 속에서 인도하신 하나님의 손길로 이순희 집사님의 인생을 인도하여 주시고 늘 하나님의 때와 시간을 기다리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어 집사님의 삶이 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형철우 장로님과 형성민, 형성규 모든 가족들의 삶 속에 하나님 선한 손길을 더하셔서 다윗의 인내와 품성을 닮아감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가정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